자, 오늘은 저희 집에서 할 수 있는 등 운동을 할 건데요. 선생님 중에 한 분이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고 등 운동 영상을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서 등 운동, 허리 기립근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매트가 있으면 한번 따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몸을 디귿자로 만드신 상태에서 양쪽 팔과 다리를 교차돼서 수평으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한 1초에서 2초 정도 있다가 반대로. 자, 오른쪽, 왼쪽 각각 15회씩. 자, 두 번째 동작은 잡으신 상태에서 한쪽 팔을 머리 뒤에 두시고 팔꿈치가 지면 방향을 향하도록 하셔서 최대한 로테이션으로 바깥쪽으로 돌려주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동작은 팔을 벌리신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동시에 들어줍니다. 진, 있다가 후. 한 1초간 버티시고 한 10개 정도, 10개에서 15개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끝나시면 양손을 가슴 옆에 두시고 상체를 내리신 상태에서 한 10초 정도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엉덩이를 뒤로 빼서 허리를 편하게 겨드랑이가 지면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눌러주겠습니다. 집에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두 가지에서 세 가지 동작을 집에서 한 3세트에서 5세트씩 각자 개인에 맞춰서 실시해 주시면 허리 아프시거나 허리 근력을 강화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러는 거 아니에요. 도대체 정금자랑 윤희재랑 애인 사이였다는 거.
지금.